안녕하세요, 옷장속아이입니다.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, 드디어 드래곤 스타즈 제품을 전체를 모았죠. 시리즈 네 번째 제품들을 모아서 모으고 모으면 부속으로 이 퓨전 자마스의 그 부속 파츠가 하나씩 들어있었어요. 네, 얼굴, 팔과 몸통, 그리고 하체, 네, 다리 하나씩, 그리고 오른쪽 팔, 요렇게 요 부속품들을 다 이제 수집을 했습니다. 네, 오랜 시간 동안 이 제품들을 기다리고 모아서 결국에는 드디어 퓨전 자마스를 만들 수 있게 되었는데요. 네, 부속품들 지금 모아놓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임의로 해체해 놓은 게 아니라 요 부속품들을 모으면 퓨전 자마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퓨전 자마스로 제가 합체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자마스 만들어 볼까요? 자, 하체부터 만들어 봐야겠죠? 하체 부분 요거 꺼내면요. 네, 이 관절 부분을 좀 밑으로 내려서, 자, 왼 다리를 결속했습니다. 자, 오른 다리도 밑으로 꺼내서 관절 구 부분이 맞게 해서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요. 네, 오른 다리와 왼 다리 모두 결속을 했습니다. 자, 몸통 부분 옷 안쪽에 집어넣어서 다리 부분을, 자, 상체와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상체 부분과 결속. 네, 요거 잘 결속을 해야 되는데요. 바짝 밀어서 꽉 꽂아주면 이렇게 결속이 됩니다. 자, 완성이 돼가고 있는, 네, 합체 자마스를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팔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. 오른팔 퓨전 자마스인데 이제 오른편에 해당하는, 그러니까 손오공 오공 블랙에 해당했던, 네, 이 부분이 녹아내림으로 인해서, 자, 결속하다가 빠져버렸네요. 네, 튼튼하지 않기 때문에 리얼한 모습으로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 상체를 잡고 껴야 되겠어요. 이 팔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 녹아내린 팔 부분에 해당하는, 얼굴과 팔 부분에 해당하는데 이 오른쪽 팔을 결속해 보았습니다. 네, 거대한 오른쪽 팔, 몸에 비해서 거대한 오른쪽 팔을 보고 있고요. 얼굴도 퓨전 자마스 같은 경우에는 반쪽이 흘러내리기 때문에, 네, 반으로 나뉘어진 투페이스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그러면 어쨌거나 얼굴 부분도 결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기하학적인 모습이지만 어쨌든 퓨전 자마스, 네, 어디에도 없는, 둘도 없이 어디에도 출시되지 않은 이 뭐랄까 이 퓨전 자마스 피규어를 이런 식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쁘고요. 이 드래곤 스타즈 요 시리즈 네 번째 제품을 모은 이유는 이 퓨전 자마스를 통해서, 물론 자마스와 오공 블랙이라는 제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하는 매력이 있는데, 이 퓨전 자마스를 만들기 위한 그런 노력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퓨전 자마스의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. 퓨전 자마스를 모으기 위해서 참 제품들 앞에 세 제품은 제가 이제 미국 그 코믹 스토어에 가서 직접 구매를 해왔었고, 뒤에 세 제품들은 인터넷에서 구매를 해놓고 한참 동안 기다렸다가 드디어 얻게 됐죠. 네, 결국에는 자마스를 이렇게 완성을 해 보았습니다. 자, 요 제품만 이렇게 보여드리면 좀 아쉬우니까 요 라인에 스타즈 제품을 한번 쭉 불러오도록 할게요. 퓨전 합체 놀이를 한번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제품들을 이용해서 자, 오공 블랙과 이 자마스 퓨전으로 합체 자마스가 탄생하였습니다. 물론 요 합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공 블랙 같은 경우에는 영원한 생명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녹아 흘러내리는 모습으로 합체가 이루어졌죠. 네, 어쨌거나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다라는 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시리즈 제품 전 제품 한번 모아보도록 할게요. 드래곤 스타즈 시리즈 4의 제품들을 전부 모아본 모습입니다. 네, 요 퓨전 자마스가 어떻게 보면 저에게 메인이기 때문에 맨 앞에 세웠고요. 구할 수 없는 제품 라인업인 퓨전 자마스, 일반 제품으로서 만나기 힘든, 그리고 자마스, 네, 그리고 히트까지 이렇게 제품을 만나볼 수 있는, 요 세 제품을 만나볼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으로 생각이 들어요. 다른 피규어나 이런 걸로 출시가 물론 되긴 되지만 잘 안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요 제품을 만나볼 수 있는 게 큰 특징인 라인업입니다. 자, 블루 손오공과 베지터를 맨 뒤로 뺀 이유는 가장 흔한 제품이기 때문에, 어떻게 보면 피규어로 만날 수 있는 흔한 제품이기 때문에 빼놨고요. 지금 보시면은 이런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역시 이 collectible이라고 하잖아요. 피규어를 collectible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많이 하는데, 그 이유는 수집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수집을 하게끔 또 만들어서 출시가 되는 거고 또 그러기도 한데, 모아놨을 때, 함께였을 때 가장 멋있다거나 할까요? 그렇기 때문에 collectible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저도 이 수집욕을 불러일으키는, 그러니까 개개한 제품이었으면 이 베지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실망이 좀 컸고 좀 많이 아쉬운 그런 제품 라인이었을 텐데, 함께 모아놓고 나니까, 그리고 이렇게 퓨전 자마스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그런 제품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다 모아서 이 모아져 있는 이 제품 라인업을 한번 쭉 보여드리면서 제 리뷰는 마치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.